혹시 숨 쉴 때 쌕쌕 소리가 들린 적 있으신가요? 그냥 넘기면 폐가 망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숨소리만으로도 폐 건강을 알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평소와 다르게 숨소리가 쌕쌕거리거나 끽끽 하는 소리가 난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는 폐가 보내는 이상 신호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이런 숨소리를 무시하면 더 큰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첫째, 천식 초기에는 기관지가 좁아지면서 숨 쉴 때 쌕쌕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. 둘째, 만성폐쇄성폐질환에 운호흡할 때 쌕쌕거림과 함께 기침, 가래가 자주 동반되죠. 셋째, 폐섬유화증은 숨 쉴 때 마찰음과 마른 기침이 반복되는 것이 특징입니다. 이제 자가체크를 해볼까요? 가만히 있을 때도 숨소리가 거슬리거나 새벽이나 아침에 심해진다면 의심해봐야 합니다. 특히 계단을 오르내릴 때 숨이 차고 이상한 소리가 동반된다면 꼭 폐기능 검사를 받아보세요. 숨소리는 폐가 보내는 가장 빠른 경고입니다. 건강생활연구소 구독하고 당신의 폐 건강을 소리로 지켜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